인간이 무서워. 인사 너 하품한다 하품.
무바.
레몬 넣어봐, 은찬이. 그리고 뭐 넣을까? 못 들었어.
만세 완성 해보자. 만세 완성. 두 손으로 번쩍.
만두 만두.
완성. 어, 파프리카 아니야. 이건 prune이라는 건데, prune 주스?
자두래 자두.
파프리카 하는 거예요?
아니거든.
자두래 자.
야, 아빠 힘들어.
이제 이제 묵직해졌어.
어이구.
이제 하늘 위로 올라간다.
아, 엄청 좋단다.
야, 높다.
와, 언제
무섭지?
아, 이렇게 잡고 있으니까 안 무섭지.
한참 대박 만세 만사나.
좋은가 봐 지금.
만세.
은서야 키가 엄청 커, 제일 커.
만세.
네.
좋은가 봐.
무섭지?
아, 이렇게 잡고 있으니까 안 무섭지.
한참 대박 만세 만사나.
좋은가 봐 지금.
만세.
은서야 키가 엄청 커, 제일 커.
만세.
네.
음, 별빵빵이 같은데?
엄마 부딪힌다, 엄마 부딪힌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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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꽉 잡아.
응?
멈춰. 또 갈 거야?
야, 자 잡아. 아기가 이렇게.
도착. 이만큼 와봐.
괜찮아.
아 말씀은 누구한테 배운 거야?
이 덜매 누가
그러니까 자네 제가 말세 보니까 말씀이 그러네.
아니 저도 그런 단어를 쓸
미워도지? 이 덜매 누가 미워
둘 다 안 쓸 것 같은데?
응.
미워도 미워도
밀어줘?
밀어줘?
아, 아버지가 밀어줄게.
아니 아빠 못 밀어. 발로 차야 돼. 발로 밀어야 돼. 와 은찬이 진짜 마법사 같다.
응.
노래 못해.
은찬이가 마술사인가 봐.
은찬이 마술사야?
한 하나만 더 만들어도 돼요.
하나만 더 만들까?
하나만 더.
네.
작은 이모가 문 뚜껑 어디 있어?
매직, 매직.
어 이거 이렇게 하는 거야. 어 신기하다. 어떻게 생각했어 이거?
이제 흔들어봐, 흔들어봐.
오, 우와, 우와,
우와 은찬이 마법사 같다.
한번 세게 세게 흔들어.
더 섞자. 더 이렇게 흔들어봐.
몇 가지 색깔이야, 은찬아? 마법사 된 것 같아. 마법사 인형.
은찬이 마법사 됐다.
그건 안 변하네.
그건 안 변한데?
이것도 못 나면 녹였는데.
이, 이모한테 해달라고 그래.
이거는
어.
자, 은찬 이거는 이건 무슨 색깔 나와? 이거 흔들어봐.
해보자.
그거 흔들어봐.
흔들어봐.
오! 오!
우와.
우와!
더 흔들어봐.
주황색 같아.
어, 주황색.
주황색이 나왔어.
자몽 색깔이네.
주황.
더 세게. 아빠랑 같이 해볼까?
같이 해보자. 아빠랑, 아빠랑 같이 해보자. 오.
바바바바바바바바.
어, 흘리니까 지금.
아 진하네.
우와.
됐다.
남색이다.
남색.
아니 검은색인데?
알죠.
검은색이야?
검은색이야.
검은색이야?
엄마 표정.
저기만. 밥 먹으면서 만들자.
이렇게 두 개.
이모저를 꿀빨.
양심이야.
더, 더, 더 방로 가자.
피자.
가까운 데로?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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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좋다 좋다.
들로 가자. 이모 들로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여기 칙칙폭폭. 어디로 갈까요?
할아버지 방으로.
부산 갈까요?
가까운 방으로 가네.
좀 안 움직여봐. 한번 움직여봐봐.
아까 저 고생했어.
됐다.
끝? 끝.
이제 문을 엉덩이 더 다는 거.
봐봐.
에이, 좀, 음.
멈춰 있어 또?
봐봐. 할머니 잘 봐봐. 손 어떻게 되는가? <laughs> 봐봐. 할머니 하고 있지? 또 봐봐. 할머니 멈추는 안 멈췄지? 여기다. 어디 갔냐? 어디 갔어? 이게 이거 할머니 아니냐? <laughs>
자기가 자기 또.
여기 있다 할머니 여기 있네. 봐봐. 나.
어, 괜찮아.
다음에 또 같이 놀자. 서운해서 그랬어?
다음 주에 또 놀면 되지. 어, 놀고 싶어. 다음번에 더 일찍 와서 놀자.
괜찮아?
어, 눈썰매도 눈썰매도 되고, 아이스크림도 먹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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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스크림, 어, 눈, 아이스크림, 어.
어.